꼬마버스 타요. 선생님이 된 타요. 내일은 유치원 아이들에게 여러 종류의 자동차가 하는 일을 알려주는 수업이 있는 날이에요. 너희 중에 누가 선생님이 돼서 버스가 하는 일을 알려줬으면 해. 하나가 꼬마 버스들에게 말했어요. 내 생각에는 타요가 하루 동안 선생님이 됐으면 하는데 어때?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괜찮아, 타요. 너라면 잘 할 수 있을 거야. 타요는 친구들의 응원에 용기를 얻어 수업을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다음날 다양한 자동차가 수업을 위해 한자리에 모였어요. 굴착기, 덤프트럭, 구급차, 소방차, 경찰차, 스포츠카, 버스. 우와, 선생님, 멋진 자동차가 아주 많아요. 하! 먼저 굴착기 포코와 덤프트럭 맥스가 공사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우와, 정말 힘세다. 으차! 루키와 팩트는 경찰이 하는 일을 보여줬어요. 신호위반을 하면 안 돼. 잘못했어요. 우와, 멋져! 소방차 프랭크와 구급차 앨리스의 활약도 이어졌어요. 프랭크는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건물에 물을 뿌려 불을 끄고, 앨리스는 다친 사람을 태워서 병원으로 갈 준비를 했어요. 어서 환자를 태워요. 우와, 멋져! 여러 자동차의 멋진 활약을 지켜본 타요는 몹시 긴장했어요. 나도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 타요, 이제 네 차례야. 타요는 떨렸지만 용기를 내기로 했어요. 좋아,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타요는 침착하게 버스가 하는 일을 보여줬어요. 어서 오세요. 뭐야, 하나도 안 맛있어. 하, 버스는 재미없어. 타요는 아이들의 반응에 당황했어요. 어, 어쩌지? 아이들이 실망했나 봐. 어, 타요, 정류장을 지나쳤어. 타요는 결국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끼!
저렇게 쉬운 것도 못하다니. 버스는 너무 시시해. 타요의 모습을 본 아이들은 큰 소리로 웃었어요. <laughs> 실수 투성이로 수업을 마친 타요는 잔뜩 시무룩해졌어요. 하나 누나, 저는 패트나 프랭크, 앨리스처럼 멋지지도 않고 중장비들처럼 힘이 세지도 않아요. 오늘 괜히 나왔어요. 타요. 툭, 툭, 아 차가! 뭐야? 그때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차가워요. <laughs> 오, 갑자기 비가 내리네. 그 모습을 본 하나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타요, 내 생각에는 내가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의 말에 타요는 용기를 냈어요. 아이들이 비를 맞지 않도록 제가 태워줄게요. 어, 비, 아, 차가. 아이들을 태운 타요는 세찬 비를 뚫고 유치원으로 열심히 달려갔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데려다 줄게. 유치원에 무사히 도착한 아이들은 모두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고마워, 타요. 타요가 최고야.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자 타요의 마음도 뿌듯해졌어요. 하나 누나, 전 제가 버스라서 정말 좋아요. 이제 타요는 자신이 하는 일이 무척 자랑스러웠답니다.